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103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103쪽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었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누가복음 4장 43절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전서 2장 4절에서 말한 말씀과 좀 상충되게 들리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4장 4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다. 바울은 또 디모데전서 2장 4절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니까 10절의 말씀은 마치 이 두 말씀과 좀 상충되게 좀 들려집니다. 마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누군가에게는 결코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좀 이런 뉘앙스로 들려집니다. 그래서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제자들이 씨 비유에 대한 뜻을 묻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즉, 이 10절을 우리가 하나의 이 독립적인 말씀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이 씨 비유의 맥락에서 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10절의 말씀 다음에 이 11절에서 비유는 이러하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씨 비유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0절은 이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비유로 말하는 것은 누군가에게는 허락되었고 누군가에게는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비유의 특징으로 비유는 이중적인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유는 진리를 드러내는 목적과 감추는 목적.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허락되고 누군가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는 것은 누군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에 대한 이 비유를 듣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겠지만 누군가는 이 듣고도 이해하지 못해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씨 비유의 맥락에서 보면 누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지, 또 누가 이해하지 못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들어도 이해하지 못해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5절에 길가, 6절에 바위, 7절에 가시떨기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길가의 경우는 12절의 말씀처럼 마귀로부터 방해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마귀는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여 구원을 얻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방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바위의 경우는 13절의 말씀처럼 기쁨으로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시련을 받게 되면, 여기에서 말하는 시련은 유혹입니다. 유혹으로 인해 쉽게 무너지는 사람들입니다. 즉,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신앙이 흔들리거나 무너지는 사람들입니다. 가시떨기의 경우는 14절의 말씀처럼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결실을 맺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쓸데없는 걱정과 염려, 사치와 낭비, 육신의 쾌락을 쫓는 정욕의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서 이 기운이 막혀라는 말은 헬라어로 심프니 곤타이라는 말입니다. 이 심프니 곤타이는 완전히 질식시키다, 완전히 목을 조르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걱정과 염려, 사치와 낭비, 육신의 쾌락을 쫓는 이 정욕으로 가득 차 있다 보니까 말씀이 들어갈 틈도 없지만 혹 말씀이 들어간다 해도 결실을 맺을 틈도 없다는 이런 의미입니다. 이 씨 비유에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하지만 길가, 바위, 가시떨기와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들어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마귀로부터 계속해서 방해를 받는 사람들, 유혹으로 인해 쉽게 신앙이 흔들리거나 무너지는 사람들, 또한 걱정과 염려, 사치와 낭비, 육신의 쾌락을 쫓는 이 정욕으로 가득 찬 삶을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들려줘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듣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8절에서 말하는 좋은 땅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15절의 말씀처럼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착하고 좋은 마음이란 어떤 마음일까요? 착하고라는 말은 헬라어로 칼레입니다. 이 칼레는 지혜나 의로움, 그리고 숭고한 일을 획득하는 일에 열심인 태도를 묘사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좋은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가데입니다. 이 아가데는 선하고 유익한 것을 위해 불필요한 것을 포기할 줄 아는 내면의 상태입니다. 즉 착하고 좋은 마음이란 진리를 수용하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려는 열심을 가진 겸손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려고 열심을 가진 이 겸손한 마음, 바로 이것이 이 좋은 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들려질 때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좋은 땅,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려는 열심을 가진 이 겸손한 마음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묵은 땅을 갈고 라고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묵은 땅은 옛 삶의 방식, 옛 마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길가나 바위 혹은 가시떨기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묵은 땅을 갈고에서 이 갈고라는 것은 새롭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옛 삶의 방식, 옛 마음, 길가나 바위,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겁니다. 갈아 엎는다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라는 열심을 가진 이 겸손한 마음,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이러한 마음들을 다 갈아 엎어야 된다는 겁니다. 새롭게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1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2절과 3절에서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 또 여인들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왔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이들은 아마도 오늘 이 씨 비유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좋은 땅의 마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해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쩌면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섬겼던 여인들처럼 좋은 땅이 되어야 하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예수님과 함께 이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는지, 또 제자들처럼 여인들처럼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지, 또 좋은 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려는 이 열심을 가진 겸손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우리에게도 허락된 말씀이 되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이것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비밀을 이해하고 받아들였던 제자들과 여인들처럼 예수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오늘도 그리고 날마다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복음 사역에 함께했던 제자들과 또 복음 사역을 위해서 도왔던 여인들처럼 하나님 나라 비밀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저희들의 신앙의 상태가 길가나 바위나 가시떨기와 같이 되지 않게 하시고 좋은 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진리를 수용하려는 열심 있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열매 맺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복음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이 나라 이 민족과 또 전 세계의 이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분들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들을 치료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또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는 우리에게 다시 회복하는 교회라는 표어를 허락해 주셨는지 정말 우리가 더 열심으로 주님 앞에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면서 정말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